검복증. 검복증 해야 돼.
아이고.
검순아, 검순아.
이거 다 컷이야.
이거 중에 삥을 해야 돼, 이거. 초밥해. 초밥. 아! 아, 내가 돌격 가야겠다. 중 전진 왔다.
어씨.
검둘.
어우. 눈뒤, 이거 안 되겠다.
울베.
내 M4 눈뒤 둘 같다. 눈뒤 둘이야.
진짜로? 아, 뭐야! 아, 뭐야! 아니, 가스가 앞에 있는데요?
아니, 중에서가 안 보이니 얘.
맞아. 이거 중에서 한 거야.
눈 뒤치리 했잖아요. 못 따라잡는
눈뒤 둘.
아, 난 미터기, 아, 나 보고 있는 줄 알았지.
거였어 내가. 내가 못 따라잡는 거라서 말했는데. 어디야? 어디서 본 거야?
나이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이거 죽여봐야겠다.
나 스나 어디서 맞은 거지?
M4 들고.
아, 심하네.
오, 형. 진짜가 쏜다. 이것이나? 이것이나 쌤 조심.
와, 검술 안 빠진다.
쌤 조심해.
아, 좀 그만 까봐, 얘들아.
쌤스나 있어. 아, 잠시. 아, 검순아. 검복증. 검복증 해야 돼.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모찌, 모찌, 안녕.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전진도 중 나온다, 이거. 중 나왔어. 아, 중메리. 중메리. 이거 중계단 들어왔다.
아, 거물 1.
중계단 들어왔다. 이거 중 먹고 있다. 중이, 중이, 중이. 중계, 중계, 중계.
거물 1.
올베로 갔어?
울베 하나 갔어.
네, 이거 중계단도 갔어, 하나.
앞에 있다, 상걸.
실각짜리 하나 있어. 중계 실각.
네, 어시는 컷.
아, 중계 올라갔다. 나이스. 없어. 일단 앞에 보이는.
하나 쓰라고.
내 뒤에.
나이스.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하나 더.
우리 중으로 뛰는 중. 차디.
나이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 좋다. 이제 따라잡으면 된다.
화이팅, 화이팅!
따라잡으면 돼.
아, 존나 많아.
너 중통 계속 꼽는다.
아이고, 나이스. 나쁘진 않다. 검 하나, 검들, 검들, 건물배도, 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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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
아군이 목표물을
하나, 이거 건물이야. 이거 뭐, 이건 몰라, 이건 몰라. 얘 아니야. 재현님, 종원이 안녕하세요. 하경님 안녕하세요. 아, 왔다, 누나, 앞에, 앞에.
앞에.
근데
메모리, 메모리, 메모리 잡아버려, 누나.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이거 어떻게 뛰고.
한 명도 없이 안 죽네.
아, 이 사람 때문에 눈통을 못 봤네. 눈통 왔다.
나 빠짐 그냥. 이거 삥 너무 많아. 뛰는 걸 아예 못 보고 이발.
아니, 거물 안 보는데?
나 빠졌음.
네.
건복을 왜 안 보는 거야? 눈통 온다. 눈통 왔다.
아, 둘, 둘, 중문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
나 검 길게 가서 검 잡고 올게요.
우리 편이 거물배를 봤는데,
아, 템 너무 많다. 이거 운송 나오지 마요. 그냥 주방
안 나가. 네.
템 너무 많다.
스나 개피래. 아, 나,
아씨.
눈 왔다.
눈을 오는데?
개피 됐네.
눈을 아, 나 삥.
울배 왔다.
아, 삥 3개 터졌다.
아, 나도 피.
눈 둘, 둘 다. 울베 둘 다. 울베 둘. 하나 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음.
어, 울베 다 잡았어.
검복, 검복이랑 검적. 검복 둘, 검복 둘. 검복 둘. 빼고 있음.
하나 있어.
아, 깝이다 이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씨, 이것도 잡아줘도 됐는데.
야, 18킬 나이스.
2kill 2kill 가자. 나 눈더미 따라갈게요.
예, 야, 열심히 막고 있었어.
얘 뛴 거 없었죠 방금.
하나 총 쏘다가 팀. 하나 총 쏘다가 팀.
확인했어.
땡 하나. 이게 연막 하나.
아, 폭.
하나. 그냥 폭 하나.
얘 빼자 이거. 이거 안돼.
네.
검 와야 돼, 검. 나 검에 검복인데 지금 계속 손자고 봤어.
아니, 이걸 기다리고 있다고?
가보.
눈 사. 기다리고 있네.
설마 할게.
검적스라. 나 모니됨 검은 모니.
검 적스나?
검일. 에이, 검일, 온다. 검 온다.
중양이야?
검 삼각대.
잡았어. 1대1.
나 검은 모니야, 누나.
중이야 중.
아, 이거 중에도 때려놨는데.
중이야 중. 고, 너 고. 나이스.
자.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응.
중민대요, 중.
아니, 중이
일단 중 사고만 해도. 아, 이거 마루씨 폭을 너무 많이 까갖고.
빼요, 빼도 돼요.
나 빠져.
검순아. 검순아, 검순아.
눈 다 컷이야. 눈 없어요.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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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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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괜찮아요, 괜찮아요. 승균이 괜찮아.